요즘 외국에서 우리나라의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케이팝이 뭐 빌보드 차트 일 위에 오르는 건 이제 뭐 별로 이상하지 않고 어, 또 올랐구나 이렇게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나라의 노래는 물론이고 뭐 영화라든지 뮤지컬, 뮤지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한국 음식 케이푸드가 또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뭐 김밥, 김치, 비빔밥, 이제 외국 사람들도 그 이름을 알고 어떻게 하면 이걸 만드는지 연구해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케이뷰티, 한국 화장품이 또 요즘 전 세계 사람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어, 어제 어떤 분의 강의를 들어보니까 지금은 시작이다. 이제 좀 있으면 저 중동과 아프리카까지 아마 이 케이뷰티가 번져갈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또 우리 한국말로 된 노래, 케이팝이나 아니면 드라마를 보기 위해서 한글을 배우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뉴스도 보았어요. 한 우리 또래 되는 사람들은 중학교 요럴 때 있잖아요. 막 팝송 이런 거 한번 부르려고 막 영어가 잘 안 되니까 그 밑에 한국말로 막 적어놓고 따라 부르고 했던 게 있는데, 그때를 생각하면 그야말로 격세지감입니다. 이제는 한국말로 된 노래를 사람들이 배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육이오 끝나고 우리나라 잿더미 되었다가 이렇게 오는데 한 칠십 년밖에 안 걸렸어요. 완전히 그냥 폐허가 된 이 나라가 칠십여 년 만에 이렇게 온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에 한마디로 압축 성장을 한 거죠. 그렇게 압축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 아버지 세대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했습니다. 혹시 이런 노래 들어보셨습니까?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 여러분, 새벽종이 아침종도 아니고 새벽종이 울렸고 새 아침이 밝았다. 너도 나도 일어나서 새 마을을 만들자. 이 노래를 막 불렀어요. 삼 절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서로 서로 도와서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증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드세. 예. 그리고 막 길 가다 보면 이게 벽에 막 근면, 자조, 협동 막 이런 거 붙여놓고 온 국민이 그냥 막 뛴 거죠. 그야말로 우리 아버지들은 새벽부터 일어나서 한밤중까지 일했습니다. 우리 누님들은 중학교 졸업하면 그냥 공장에 가서 열네 시간 동안 그 좁은 공장에서 미싱 돌리면서 일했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진짜 열심히 일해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성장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압축 성장을 하다 보니까 부작용도 만만치 않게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냥 죽으러 일하다 보니까 이제 탈진한 사람들이 나타나고요. 또 너무 빨리 달려가는 사람들을 못 따라가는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박탈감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통계에 보니까 우리나라에 지금 우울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 이런 뉴스를 봤어요. 이천십구 년에 팔십일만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만 명을 넘어섰다.
그리고 병원에 가서 우울증 약을 처방받지 않았지만 우울 증세를 느껴보았다라고 하는 사람은 전 국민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모두가 이제 막 지쳐가는 거죠. 왜 이렇게 지쳐가는가? 뭐 사람들이 다양하게 어, 이유를 분석해 놨는데요. 한병철 교수라는 분이 쓴 피로사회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아주 얇지만 굉장히 좀 많은 사람에게 공감을 준 그런 책인데요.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옛날에 우리나라는 규율사회였다. 그러니까 뭐 하라 하면 하고 하지마 하면 안 하면 되는 그런 사회였는데, 요즘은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어떤 사회로 바뀌어가는가 하면 사람들에게 막 긍정심을 심어주는 거죠. 넌 할 수 있어. 네가 하면 잘 될 거야. 막 이런 걸 막 심어주다 보니까 모두가 자기가 자기를 착취한다는 거야. 난 할 수 있어. 열심히 해볼 거야. 그래서 막 죽으라고 하다가 지치기도 하고 죽으라고 하는데도 안 되니까 거기서 좌절이 오고 그것 때문에 우울함에 빠지고 탈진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런 사회가 바로 피로사회이다라고 그가 이야기합니다. 이런 피로사회에서는 좀 쉰다, 안식한다 이런 말은 굉장히 좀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또 약간 죄책감이 들게 만들어요. 다른 애들 다 공부하는데 나만 오늘 어, 주일이니까 좀 쉬자, 불안합니다. 죄책감이 듭니다. 이런 우리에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딱 던져줍니다. 바로 안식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이런 질문이 하나 생겨요. 오늘 보면 이런 내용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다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쉬셨다, 안식하셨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신 분인데 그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해서 지쳤거나 힘이 빠졌거나 뭔가 재충전해야 될 필요가 전혀 없으신 분인데 왜 쉬셨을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면 왜 쉬었는지에 대한 이유가 잘 안 나와요. 그런데 출애굽기 말씀을 읽다 보면 거기에 하나님이 왜 쉬셨는지 단서가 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십 계명을 주실 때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고 하는 계명을 주셨는데 그 계명 주실 때 본문을 잘 읽어보면 어떤 단서가 보입니다. 한번 제가 본문을 읽어볼 텐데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 빨간 글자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는 이 안식일의 계명을 주시면서 왜 지켜야 되는지 이유를 오늘 본문을 갖고 설명합니다. 내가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고 쉬었으니까 너희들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날 그 안식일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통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라 이런 말은 뭔가 막 하지 마라 이런 거기 때문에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하나님은 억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안식은 뭔가 불안하고 죄책감이 드는 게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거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이 쉬신 이유는 하나님이 쉬신 걸 보여주심으로써 너희들도 이렇게 쉬어라 라고 하는 그런 뜻을 하나님이 쉬셨다는 거죠. 아니, 하나님은 안 쉬셔도 되잖아요. 그냥 너네만 쉬어 해도 될 텐데 굳이 자기가 이렇게 본을 보여주셨어요. 마치 이런 것 같죠. 회사에서 이제 어, 여섯 시 퇴근 시간이 되었는데 직원들이 이제 퇴근하려고 이제 막 이렇게 시계를 보는데 사장님이 꼼짝도 않고 있으니까 아, 사장님 왜 안 가시지? 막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이제 눈치를 채시고 여러분 빨리 퇴근하십시오. 뭔가 좀 부담스럽죠. 사장님은 퇴근 안 하셔요? 예, 저는 오늘 야근 밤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얼른 퇴근하십시오. 그러면 퇴근하면서도 뭔가 좀 찝찝하고 이거 해도 되나? 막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거죠. 야, 나는 안 쉬어도 되지만 나도 쉬었잖아. 너네도 쉬어. 이렇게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쉬신 것입니다. 나중에 이 안식일의 의미가 막 이상하게 왜곡돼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막 뭐 했냐 안 했냐 이런 거 갖고 막 따질 때 예수님이 아주 선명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거 아니다. 이 안식일은 우리를 얽어매려고 하는 하나님의 어떤 율법 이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쉼, 참된 안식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자비요, 하나님의 배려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렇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이제 안식일이라고 쉬는 동안 나는 쉬지 않고 일할 테니까 걱정 말고 니는 푹 쉬어. 내가 그냥 열심히 너희들 대신에 일할게. 나는 졸지도 않고 자지도 않으면서 일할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자, 방금 제가 이제 출애굽기에 나오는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왜 오늘 이 말씀에서 쉬셨는지를 설명했는데요. 이 십계명이 신명기에도 나옵니다. 신명기는 언제 주어진 말씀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사십 년을 다 걸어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십계명을 확인시켜 주신 그런 말씀인데요. 거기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렇게 지키란 말이 나와요. 그런데 그 말씀에 보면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출애굽기하고 약간 달라요. 한번 여러분 제가 읽어볼 테니까 빨간 글자를 같이 읽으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자, 뭐가 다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출애굽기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이 천지 창조 때 쉬셨으니까 너희도 쉬어라 라고 말합니다. 근데 신명기 말씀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너희가 옛날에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때를 기억해봐라. 그때 네가 얼마나 힘들었니? 애굽 사람들이 막 채찍으로 너희들을 때리고 일 빨리 안 하면 때리고 지푼 조금 주면서 벽돌 많이 못 만들어도 때리고 힘들어 좀 쉬려면 또 때리고 얼마나 너희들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너희들을 들들 볶았냐. 그걸 기억해라. 그래서 너희는 그걸 기억하면서 너희도 안식할 뿐만 아니라 니네 집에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짐승까지도 다 쉬게 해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신명기 시대 이 사람들이 역시 오늘 창세기 이 본문을 제일 처음 들었을 청자들입니다. 그들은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맞아. 안식이 진짜 소중한 거야. 이렇게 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못 쉬어봤잖아요. 맨날 막 맞고 막 일 더하라고 채찍질하고 거기에 계속 시달려 봤기 때문에 하나님이 천지 창조할 때 칠 일째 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고도 쉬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 그들은 딱 정리가 됐을 거예요. 맞아. 우리에게는 안식이 필요해. 우리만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일하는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짐승들까지 다 좀 쉬어야 돼. 우리는 계속 일하면 되는 무한정한 힘을 가진 기계가 아니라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쉬면서 다시 한번 재충전해야 돼. 이런 거를 하나님이 보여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아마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굉장히 공감하면서 맞아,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안식일을 우리가 지키고 하나님이 안식하신 것은 우리에게 너희들도 쉬고 너희들과 함께 일하는 사람, 그 사람들의 노동력을 지나치게 착취하거나 억지로 막 많이 돌려서 성과를 내려고 하지 말고 같이 좀 쉬어라, 이런 의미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처음부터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 본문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이 칠 일째 안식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실제로는 우리가 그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다.
당장에 범죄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해갖고는 제대로 농사가 안 되니까 그 가시를 걷어내고 엉겅퀴를 뽑아내고 열심히 일하고 굉장히 고생을 해야 뭔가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 우리 직장인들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냥 뭐 대충 일해가지고 누가 월급 줍니까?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해야만 겨우 이제 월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일주일 내내 일하고 이제 뭐 주말 되면 아, 좀 쉬자. 그 쉬는 게 뭡니까? 침대에 누워서 그냥 좀 푹 자자. 그 잠이 안 와요. 고민이 너무 많습니다. 장사를 하는데 손님이 계속 줄고 있어요. 월세는 계속 올려달라고 해요. 회사 다니는 분들을 생각해 보니까 계속 내 위에 직장 상사가 나한테 막 힘들게 해요. 그런가 하면 또 후, 직장 후배는 막 기어올라 막 위에서 누르고 밑에서 기어오르고 막 그 생각하니까 또 머리가 복잡해요. 미워하는 사람이 생각나요. 나만 보면 말을 삐딱하게 하는 사람이 생각나요. 그리고 나는 귀한 시간을 내서 간데 맨날 약속 어기고 뭐 미안하다 소리도 안 하고 그런 사람은 또 생각이 나요. 힘듭니다. 또 어떤 인간이 있습니까? 하여튼 나를 이용해서 자기의 단물만 빼먹는 이기적인 인간을 생각하니까 또 잠이 안 와요. 그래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쉬어도 쉬는 게 아니다. 몸은 몸대로 힘들고 마음은 마음대로 힘들고 막 힘듭니다. 뭐 꼭 그런 거 생각하다가 또 어떤 친구가 문자 왔는데 뭐 어디서 맛있는 거 먹는다, 해외여행 갔다, 이거 보면 비교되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우리 친구 아들은 뭐 어디 뭐 강남에서 무슨 과외를 받아서 무슨 명문대 갔다 했는데 우리 아들은 재수하고 있고 막 그러면 이제 또 거기서 오는 박탈감, 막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몸에 병이 든 분들이 있습니다. 잠깐 병이 들었다가 치료가 되는 병도 있지만 정말 오랫동안 이 병 때문에 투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존감이 다 무너져 내립니다. 삶의 이유가 막 흔들립니다. 이런데 뭐 안식이 어디 있습니까? 어떤 분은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고 그 사별의 아픔, 헤어짐의 아픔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합니다. 그런가 하면 막 자연재해가 계속 발생됩니다. 막 산불이 나고 가뭄이 오고 홍수가 나고 태풍이 분다 하고 또 어디선가 막 전쟁의 소문이 들리는데 막 이게 뭐 어쩌고 북한이 막 핵을 쏘고 막 수많은 문제가 우리로 하여금 쉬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 힘든 이 삶에서 좀 벗어나고 좀 쉬어보려고 사람들이 막 찾는 게 뭡니까? 술을 마시고 잠깐이라도 좀 잊어보자. 또 아니면 우리 젊은이들은 막 나이트클럽 가서 밤새도록 부비부비 막 춤을 춰보자. 또 막 이렇게 돈을 아끼고 또 시간을 만들어서 어디 해외여행 같은 데 가서 좀, 아, 좀 힐링 좀 하고 오자. 뭐 이건 뭐 좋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거는 근본적인 치료라기보다는 일종의 진통제 같은 거예요. 술 먹고 나면 모든 고민이 다 사라집니까? 잠깐 뭐 괜찮은 것 같다가 또 집에 오면 머리 더 아프고 더 큰 고민이 생깁니다.
우리 계속 이 쳇바퀴를 계속 돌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진짜 문제의 뿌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안식하지 못하는 문제의 뿌리를 해결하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난 증상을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계속 진통제만 먹는 거지 해결은 안 됩니다. 그럼 이런 모든 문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모든 문제의 출발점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아담과 하와의 범죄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데서부터 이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니까 그들은 나무 그늘에 숨었습니다. 하나님 보기가 무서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깨졌습니다. 아담이 하와를 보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막 완전히 그냥 인류 최초의 시를 지었는데, 범죄하고 난 다음에 너 왜 선악과 먹니? 이 여자가 먹으라고 해서 먹었습니다. 남 탓합니다. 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집 아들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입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다 깨져버렸습니다. 자연과의 관계도 다 깨졌습니다. 가시 엉겅퀴가 나고 그리고 온갖 문제들이 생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이 하나님의 피조세계를 잘 돌보고 지키라고 했는데 그걸 돌보고 지키는 대신에 마구 훼손하고 마구 오염시켰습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막 하다 보니까 공기도 오염되고 하천도 오염되고 그러다 보니까 온갖 자연재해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진통제로는 도저히 치료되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문제, 하나님과의 깨어진 이 관계를 회복시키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이 깊은 늪에서 허덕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과 깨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정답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요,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회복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거죠. 마치 어떤 왕이 있는데 어떤 신하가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이 고얀 놈도 저 어디 시골로 가서 귀양 보냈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드니까 이 신하가 생각하는 겁니다. 아, 이제 왕과의 관계를 좀 회복하고 다시 옛날처럼 회... 귀양 간 신하가 무슨 재주로 회복할 수 있습니까? 왕이 사면해주지 않는 이상은 회복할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과 깨진 관계를 회복할 길이 없고 그걸 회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선물하신 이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화목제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냄받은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던지시는 아주 놀라운 초청의 말씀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들이 잃어버린 그 안식을 다시 돌려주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이어서 나오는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이 말씀도 약간 헷갈리는 말씀이에요. 좀 전에 하신 말씀이 뭔가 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 그래서 쉬게 해줄 줄 알고 갔더니 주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내 멍에를 매라. 아니, 실컷 멍에를 벗겨준다고 해놓고 또 내 멍에를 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 나오는 말씀이 뭔가 하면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런 거죠. 내가 뭔가를 이루려고 하고 내가 더 많이 더 빨리 더 열심히 해서 더 부자 되고 더 잘 먹고 더 잘 살리고 죽으라고 달려가다 보니까 내가 스스로 짊어진 멍에가 어마어마한 멍에를 메고 이것 때문에 눌려갖고 쉬지도 못하고 끙끙거리는데 주님 오셔서 그거 다 벗어라. 대신 내가 주는 멍에라는 말은 뭔가 하면 나를 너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이 원하는 삶을 살아라. 그건 어려운 삶이 아니고 쉬운 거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제안을 하신 거예요. 우리의 반응이 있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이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내 욕심, 내가 뭔가를 이루겠다는 나의 교만함을 다 내려놓고 겸손히 우리 주님이 나에게 지라고 한 그 멍에를 기쁨으로 짊어지고 한번 가볼게요. 그때 진짜 쉼을 얻게 된다는 거죠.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우리가 이걸 믿어야 하는 거예요. 믿고 그렇게 살 때 진짜 우리에게 그런 쉼이 오는데, 아, 그렇, 그렇다고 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내가 그대로 안 하면 나는 계속 내 짐을 지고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마라바 던이라고 하는 어, 신학자 아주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지킨다. 우리가 뭔가 막 이 날을 지키려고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안식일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말한 거죠. 이제 우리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 제안을 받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몸부림치는 걸 겸손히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내 가슴에 담고 주인 되신 그분을 따라갈 건지, 아니면 그 말이 맞는 건 알지만 그냥 내가 살던 대로 살 건지, 이제 우리 앞에는 두 가지 길이 놓여 있습니다.
오래전에 청년들과 수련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가서 이제 거기서 어떤 게임을 했는데요. 그 게임 내용이 뭔가 하면 같은 조원들이 뒤에서 받쳐주고 한 명씩 뒤로 넘어지는 거예요. 믿고, 이 사람들을 믿고 내가 나무 토막처럼 탁 넘어지면 이 사람들이 탁 받아주는 거예요. 그럼 넘어지면 두 가지를 믿어야 돼요. 이 사람들이 안 피하고 받아줄 거다는 걸 믿어야 돼요. 또 한 가지는 뭘 믿어야 될까요? 이 사람들이 나를 받아줄 능력이 있다는 걸 믿어야 돼요. 자기들은 애를 썼는데 그냥 힘이 딸려서 못 받으면 넘어지는 거죠. 실제로 해보면 어떨 것 같습니까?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요, 넘어지다가 딱 다리를 받쳐요. 예, 이런 사소한 일에 내 목숨을 걸고 싶지 않다. 딱 다리를 받쳐요. 못 믿는 거죠. 그런데 한 청년이 이렇게 말해요. 나는 이분들을 믿습니다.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저는 이 바닥에서 안 넘어지고 책상에 올라가서 넘어지겠습니다. 올라가는 거예요. 밑에 사람들이 전부 야 빨리 빨리 놓치면 큰일 난다. 근데 진짜 나무 토막처럼 책상 위에서 탁, 탁 받았어요. 사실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이 필요한 거죠. 예수님이 야 걱정 마, 나만 믿고 네가 하려고 하는 거 다 내려놓고 내가 너에게 준 이 멍에를 메고 한번 따라와 봐. 그러면 너 참된 쉼을 얻고 참된 안식을 얻을 거야. 그러면 내 친구는 지금 저기 가서 강남 가서 아들 학교 보내가 서울대 가는데 우리 아들 이래가지고 나는 어떻게 나만 믿고 따라와 보라니까 주님 믿어요, 믿어요, 믿지만 그래도 나는 또 이건 못 놔요. 내 친구는 지금 벌써 막 해가지고 집을 세 채나 사가지고 거기서 월세를 받고 막 해가지고 뭐 노후하고 뭐 직장에서 뭐 이제 뭐 조기 은퇴하고 어쩌고 저쩌고 해외여행 가고 난 언제까지 이렇게 나만 믿고 따라와. 그때 우리가 주님 내 욕심, 내 계획, 내 야망, 내 성취 욕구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정말 주님이 원하는 삶을 내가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이 만나가 매일 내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걸 못 믿어요. 내일 안 내려주면 어떡하지? 그래서 오늘 미리 더 막 모아둡니다. 그랬더니 벌레가 먹어서 못 먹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내일 안식일이면 그 전날 하나님이 두 배로 거둬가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렇게 왔는데 혹시 또 이거 모자라면 어떡하지 해서 안식일 나가려고 나가서 뭐 좀 해보려 했더니 아무것도 거두지 못합니다. 그냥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안한 방식대로 간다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아들을 통해서 참된 안식을 주시려고 모든 걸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손을 잡고 믿음으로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세주일 뿐만 아니라 나의 주님이시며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임을 믿고 따라갈 때 잃어버렸던 안식을 되찾게 될 것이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평화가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